아프리카 닉네임, 아, 방송국에 있는 걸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위험한 당신님. 자, 아프리카 닉네임 메롱, 거상 닉네임 미키. 상당히 뭐 그냥 좀 이렇게 쉬운 소리 나는 대로 말하는 그런 발성을 좀 사랑하시는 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은 그 혀가 그렇게 길지는 않으신 분인 걸로 판단이 되는데, 아무튼 전장잔액 2억 9,200, 200만, 204만 4,325원이고요. 신용등급 100. 아, 이번엔 좀 되시는 분이 나왔네. 그죠? 본캐 레벨 210렙. 근데 본캐 레벨 210에 신용등급 100인데도 만약에 케평을 나왔다. 이거는 생각보다 문제가 심각할 수가 있어. 아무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마시아. 아, 눈에 띄는 주작. 들어오자마자 주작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다려봐. 이건 본캐릭만 나오면 지금 이분이 무슨 고민하는지 나 알 것 같아. 본캐릭만 나오면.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익숙해. 자, 본캐릭이 체력이 4200에다 마법력이 5300. 이거는 순수하게 본캐 온라인 아니고요. 순수하게 그냥 치유대남입니다. 그죠? 충무공의 활, 뭐 거북차 소환, 뭐 이렇게 있는데, 손병. 본캐 템도 좋아요. 수호부 미에다가 지금 클라 사냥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맞습니까? 뭐지? 수호부 미를 왜 끼고 있지? 클라 사냥하는 거면 이해를 하겠어. 이거 몰이 사냥하고 있어요 지금? 아, 그럼 부캐릭 이거 템 다 좋단 얘기야? 주작 레벨 봐 224렙인데 이건 뭐 무슨 고민 있어? 이거 그냥 지나가다가 아, 병원 있으니까 한번 검진 한번 받아볼까? 나 어디 안 좋은 거 아니야? 이러고 오신 거 아니에요? 아무튼 장수 소개해드릴게요. 발석거에다가 주작에다가 오행기, 김유신, 사비트리 요렇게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손병은 한 장. 지금 한 장 더 드시려고 준비하고 계시고 이미 다 클라라고 하십니다. 아이, 베이비 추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BJ 땡겨드리겠습니다. 아, 매니저 올릴게. 잠깐만. 체금 당하실 수도 있으니까. 자, 발석거. 아, 애들 템이 좋구나. 이거 순수하게 그냥 그쪽이네. 중독, 저기, 검은상단 주둔지 세팅이네. 딱 그죠? 그냥 극타저 올렸잖아, 완전히. 타저만 이빠이 올렸네, 그냥. 맞아, 다 무시하고. 역시나 극타저 세팅. 예, 태투에다가. 맞네요. 지금 그거 잡고 계세요. 산문 잡고 계세요. 중독된 산문. 잠깐만요. 혹시 저기 우리 메롱님, 혹시 병준 어머님이세요? 저 어머님 게임 하시는 건가요? 혹시? 남편한테 연락 오신 건가?
아, 병준이라는 친구 어머님 아니신가 싶어가지고 남편분이시면 좀 조심스럽게 제 귓말을 해봐. 아, 친구 캐릭이라고요? No no. 나 병준이 어머님 아니시라고? 오케이, 알았어. 나 맞벌이 하는 줄 알았지. 자, 음양사. 그치. 뭐, 이 정도 세팅하면 안 죽을 것 같고. 오행기. 얘는 뭐, 그냥 던져놔도 안 죽을 거. 얘는 어차피 전투 안 들어가겠네, 지금. 꼴을 보니까. 김유신 마찬가지고. 야, 나보다 내 본 캐릭보다 돈이 많은데? <laughs> 야, 이거 어떻게 된 거냐? 내 본 캐릭보다 돈이 많아, 지금! 해갑 나 2개밖에 없는데, 여기 몇 개야, 해갑이? 야, 해갑 5개인데? 나 2개 있는데? 이놈의 빚쟁이 신세. 아무튼 뭐 캐릭터는 대충 요 정도 되고요. 뭐 고민 없어 보이신데 이분 캐평은 조금 빨리 빨리 진행을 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무슨 고민 있으실지 잘 모르겠어. 아, 복귀했대. 아, 그랬으면 이해가 되지. 복귀했대. 잠깐만, 나 안경 좀 닦을게. <laughs> 알고 보니 손가락이 2개야. 자, 질문 읽어드릴게요. 복귀한 지 3주 된 유저입니다. 접기 전 뽑아놓은 주작으로 복귀해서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벤트 때 3만원을 질러서 귀서로 돌면서 장수는 뽑았습니다. 아, 지금 이게 3주 전에 이 장수들 급하게 지금 다 세팅을 해놓은 거예요. 맹호는 지금 맞추려고 준비하고 있네, 보니까. 얘는 뭐야, 199렙인데? 맹호 준비하고 계시네. 그 다음에 계속 혼만 캐면서 돈을 벌어야지 아이템을 맞춰주기 지금 3문에서 사냥 중입니다. 주작과 본캐를 태갑을 맞춰줘야 할지 신수를 하나 더 뽑아야 돼. <laughs> 머리가 그냥 머릿속이 지금 카오스야. 신수를 하나 더 뽑아야 할지 아니면 일본, 이거 너무 다르잖아. 전부 다 그냥 짝짝이야. 제 맘대로. 지 맘대로 짝. 한쪽은 돈 벌고 한쪽은 렙업하고 한쪽은 지금 장비 맞춘다 그러고 한쪽은 신수 뽑으려 그러고 전부 다 그냥 다 제각각인데 한쪽은 일본 간다 그러고 <laughs> 전혀 뭐 그냥 아예 카오스입니다. 혼돈. 아니면 일본을 가서 흑룡을 뽑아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조언 부탁드립니다. 돈을 벌어야 되는지 경험치를 올려야 되는지 아니면 뭐 신수를 더 뽑아야 되는지 전혀 아직 복귀한 지 얼마 안 되셔가지고 감을 못 잡고 계신 분입니다. 이 정도면 케평 신청할 만하죠. 그냥 길 가다 오신 건 아닌 걸로 판명이 났는데 캐릭터가 너무 좋죠. 사실. 지금 이거 캐릭터 보시는 분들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실 겁니다. 사실 나 같았으면은 이 캐릭 난 케평 안 나왔다. 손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나. 일단 나.
캐릭터 뭐, 회갑도 너무 많고, 손 뭐, 쭉쭉쭉 손 올라오고 있는데, 전혀 뭐 케평 필요한 캐릭이 아닌데, 이분께는 세세한 뭔가를 하기보다 요즘의 그런 트렌드가 어떤지, 요즘 어떤 방향으로 거상이 흘러가고 있는지 전체적인 느낌으로 좀 거시적인 느낌으로 좀 평가를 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 미시적인 느낌보다는. 아, 나 유식해 보였어. 야, 적어라. 미시적, 거시적. BJ땡겨 2016년도 1월 18일에 10시 42분 사용하다. 적어놔. 자, 이분은 거의 백지 상태라고 보면 됩니다. 지금 제가 추천해드리는 방향으로 아마 가실 것 같아요. 예. 아까 클라가 있다고 하셨는데 클라가 몇 개죠? 하나 있어? 투클라야? 그거랑 파티 사냥하고 계세요? 그럼 얘까지 지금 전부 다 전투에 나온다는 얘기네. 어쩐지 얘까지 해갑이 있더라. 아, 투클라 사냥. 딱히 라시아는 근데 지금 필요 없어 보여, 내가 볼 땐. 아니다, 얘 죽을라나? 얘네 안 죽어요? 얘네 둘이? 발석거랑 음향이 터진다고? 사비트리가 안 터지고? 음향은 터질 것 같고. 아, 사비까지는 아직 안 들어가요? 오케이. 발석거가 터진다는 건 난 좀 의문인데? 이게 왜 터져? 타저 140에다가, 잠깐만. 타저 영향도 있는데? 그래서 수업을 믿기고 있었구나. 이거 현무브로 바꾸면 훨씬 덜 죽긴 할 거야. 아, 이 정도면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세팅을 해줬다고 봐야지. 응. 맹호 230짜리 클라 있대. 맹호도 230인데? 이게 터진다고?
잘 이해가 안 돼. 자, 제가 드리는 가장 좀 좋은 방법은 라시아를 최대한 빨리 가주시는 게 어떨지 싶어요. 첫 번째, 김유신은 굳이 산문에서 전투에 투입이 안 돼도 됩니다. 그리고 라시아가 만들어지면 김유신을 빼는 것보다는 제 생각에는 오행기를 빼는 게 낫겠네요. 요렇게 바꿔주시면은 딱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바꿔주면 딱 될 것 같아. 얘 라시아 나오는 순간 몰이사냥 훨씬 수월해질 겁니다. 많이 수월해지실 거고. 주작이 터지지 않냐고? 제 생각에는 안 터질 것 같아요. 아마 근데 그 오행기 생사결 사냥하시다가 라시아 보호막 사냥하면 15초 뒤에 보호막 풀리잖아. 그래서 아마 한 7, 8초 정도에 계속 보호막 중복 시전해주는 그 연습은 초반에 좀 하셔야 될 거야. 근데 안 터집니다. 이 정도면. 타저가 지금 180이다가 맹호가 230렙인데 얘기 다 했지. 맹호 되게 높으시네. 친구한테 받으신 건가? 라시아 보호막 들어가면 안 터져요 이거. 참고로 제 흑룡차 같은 경우도 체력이 1600밖에 안 돼. 내 얼음계에 사냥하든 뭐 산문에 사냥하든 안 터져 절대. 라시아 있으면. 그거 걱정하지 마시고. 오케이. 그렇게 해주시고. 그러니까 <laughs> 라시아가 아니 저기 체력이 낮은 애들이 터진다고 하시는 분들은 라시아를 그런 거야. 그러니까 내가 지금 주장한테 몇 방이 들어왔잖아. 그럼 라시아를 계속 그 보호막이 안 풀려서 계속 써줘야지. 응. 그러려고 라시아 만드는 건데. 저는 예전에 산문 처음 막 몰이사냥 시작했을 때는 막 라시아 만화 반 쓰고 전부 다 쓰고 막 이런 적도 있었어. 그런 식으로 해주셔야 돼. 왜 죽어 이게. 라시아를 그럼 왜 맞춰 라시아를. 그냥 오행기 쓰지. 라시아가 체력 없는 애들 보호해주려고 라시아 쓰는 건데 체력 많은 애들은 어차피 보호할 필요가 없어. 안 죽으니까. 대만 힐 그거 꽂아버리면 안 죽으니까. 지금 마나도 5400 엄청 높구만. 스탯도, 저기 특성도 잘 찍어주셨고. 그리고 맹호가 230렙이면은 산문에서 쓸 수 있는 패시브 중에 가장 높다고 생각해야지. 아, 네, 절대 안 죽어. 걱정하지 마. 라시아만 쓰세요. 만약에 이렇게 썼는데도 라시아에서 죽었어. 산문에 죽었어. 라시아를 넣는데도. 그러면 그건 손가락 문제야. <clears throat> 그리고 오다가 다 죽을 텐데 뭘 녹아. 라시아 보호막 한 번만 쓰면 되겠구만. 예측으로는. 아무튼간에 그렇게 해주시고 몰이사냥 쪽을 생각하신다면 그렇게 하시는 게 좋지 싶어요. 그리고 주작 만렙까지 찍어주시면 정말 좋아 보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주작 만렙 찍으시면 이 주작을 없애지 마시고 잠깐 놔두셨다가 얘 같은 경우는 따로 놔두세요. 그리고 이제 기린 맞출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질문 있으면 해주세요. 아예 모량님 아닙니다. 네.
아니, 근데 이거 라시아를 맞춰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아, 그럼 여러분들 3문 소환해 주실 분 있어요. 아, 여러분들 주작 센 걸 몰라. 그러니까. 3문 오다가 다 녹아. 얘 멍청하게 가만히 막고 있는 애가 아니라니까, 얘가. 영민키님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지금 라시아가 없으니까 모행기 생사를 걸어야지 뭐. 현명 있어요, 주작 있어요. 비슷해요. 응. 좀 그거에 대해서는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응. 세다기보다는 현명이 더 편하죠. 아무래도 본캐릭이기도 하고 정리하기도 편하고 현명창 그냥 팔아버리면 되니까. 응. 주작 딜 보여달라고? 여러분들 이거 소환해 주실 분 있습니까? 혹시 태극 서버에서? 없으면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저 시간이 없어가지고. 아니, 주작 체력 찍지 마세요. 주작 체력 왜 찍어? 아니, 왜 찍어? 지금 그냥 힘만 찍어주세요, 힘만. 주작 체력 왜 찍어? 라시아 쓰면 되지. <clears throat> 아, 제 말씀 한번 들어보세요. 라시아 나오는 순간 신세계 보실 겁니다. 뉴레 왜? 자, 질문 있으면 해주세요. 소환해 주실 분 없는 것 같은데? 여기 태극 서버야, 태극 서버. 그치. 주작은, 아, 나 석상 만들라고 안 했어. 이거 만렙 찍고 가만히 냅두라 그랬지. 응. 그 다음에 이거는 놔두고, 옆에다가 기린 따로 만들라고. 아, 이분 정도면은 그러니까 상황 좋지. 나 같았으면 케평 안 나온다니까. 신수를 차차 맞추기보다 그냥 기린은 한 방에 맞추시는 게 제일 좋지. 예. 힘들어도 주작으로 계속 노가다 하면서, 빚은 지지 마세요. 기린 만들 때. <laughs> 자, 아니, 소환해 주실 분 없어, 태극 서버에. 넘어가겠습니다. 패스할게요. 라시아 있으면 몰이 될 것 같은 데가 아니고, 이거는 안 되면 이상한 거라니까. 답답하네, 진짜. <laughs> 여러분들 현명창 있으면 220렙 본캐 이상 되고, 청룡부에다가 현명창 있으면 힐러 필요 없어요. 라시아 있으면. 그 정도로 라시아 효율이 높아. 저 일람일 때 230렙일 때 3클라 몰이사냥에서 3분에서 비오갑옷 끼고 플러스 1짜리. 해보신 분들은 안 되니까. 이 손가락 차이일 가능성이 높아. 굉장히. 근데 이제 현명창이랑 비슷비슷한 격수가 주작이잖아. 거기다 라시아까지 있고 대남 힐박으면 왜 죽어 그게. 다 방송을 보셨으면서.
없어요. 뭐 소환해 주실 분 없습니다. 자, 질문 없으면 넘어가겠습니다. 계속 템을 맞춰야 할 때, 아, 이 정도 템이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 본 캐릭보다 템이 더 좋다고. 저 기린 있잖아요. 이제 235렙짜리 기린인데, 제 본 캐릭에 있는 템보다 훨씬 좋으세요. 지금. 갖고 있는 돈이 훨씬 많아. 기본적으로 세팅돼 있는 게. 템 전혀 안 맞추셔도 됩니다. 레벨업만 하세요. 레벨업만. 예. 이제 돈 쭉쭉 모아가시면서 레벨업 하면서 돈 이제 쭉쭉 모으시고, 거기다가 이제 기린만 딱 나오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딴 거 다 필요 없어. 기린만 나오면 돼. 오케이? 본 캐릭에다가도 맹호 넣는 건 좋아 보이네요. 본 캐릭에 맹호랑 김유신 둘 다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지금 대만이니까. 아, 이 정도 템이면, 아우, 나 본 캐릭 나중에 템 보여줄게. 나 비호 갑옷 끼고 있다니까, 애들. 청룡은 갑바도 없어, 내 거는. 비호 투구에다가. 그런데 나 얼음기 잡는데 아무 무리 없잖아. 뭐 시녀도 가는데 뭐. 여기까지만 케평하겠습니다.